세상 하나뿐인 너야. 뜨겁게 널 사랑해. 내 심장 뛰게 하는 너야. 100번 1000번 돌아봐도 10,000번 더 생각해봐도 단 한 사람 너뿐인 걸. 오직 너 세상에 only you. 너 세상에 only you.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인사 다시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비도 오고 하는데 많은 분들 다시 한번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가수 정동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정말 일단 이렇게 비 오는데도 또 비가 중간중간 소나기가 오더라고요. 근데 우비 이렇게 <laughs> 입으시고 또 공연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오늘 비는 오지만 이 에너지 속에서, 정말 힘찬 에너지 속에서 햇빛이 쨍쨍 나는 날처럼 정말 재밌게 신나게 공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계속 이 텐션 유지해 주시면서 응원법 근데 너무 잘하시네요. <laughs> 진짜 오, 최고. 오늘 저도 재밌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물 한 모금만 마시고 다음 곡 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와우, 오늘 뭐예요? 단 한 명 뭐예요? 오늘 <laughs> 와, 대박이다. 네, 다음 곡이 제 타이틀곡 흥이라는 노래거든요.
여러분, 흥 응원법도 다 알고 계시죠? 네. 또 오늘 무대가 되게 가까워가지고 응원법 잘 들리니까 크게 힘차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뭐 춤을 아시는 분들은 앉아 계신 분들 말고 서 계신 분들 중에서는 좀 그 자리에서 춤을 추셔도 좋습니다. 네. 자, 그러면 저희 안무팀과 함께 <laughs> 다음 곡 흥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무슨 일이 생겼나요? 혹시 나 때문인가요? 그대 기분 나의 기분 가슴이 미어지네요. 이주 튀어나온 입술 그대의 내수 그저 귀여운데 난 더 바랄 게 없는데 그대의 내 마음은 쿵 떨어지는 중이야. 오늘 난 잘 수 없어. 불어드린 춤 그대에게 확실히 너 힘차게 떠줘. 내려버린 그 사람 나는 좋아. 나도 이젠 사랑해. 나도 이젠 데이트를 뜨겁게 해야 할 나이. 나도 이제 우총에게, 나도 이제 우총에게 사랑을 고백할 나이. 사랑해 사랑해 처음 본 그 순간 나는 그냥 빠져버렸어. 사랑이 뭔지도 몰랐던 나에게 사랑을 알게 한 우주 정동원. 나도 이젠 러브콜을, 나도 이젠 데이트를 뜨겁게 해야 할 나이. 나도 이젠 우총에게, 나도 이젠 우총에게 사랑을 고백할 나이, 사랑을 고백할 나이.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을 고백할 나이 어떠셨나요? 이 노래가 또 <laughs> 이 노래가 한 번 들으면 또 귀에서 계속 맴도는 그런, 또 간단해요, 멜로디도. 그래서 또 노래가 정말 중독성이 있으니까 정동원의 사랑을 고백할 나이. 여러분 뭐라고요? 사랑을 고백할 나이. 여러분 노래방 가시면 요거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요 노래가 여러분의 그 18번 곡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불러주실 거죠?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이제 물을 또 한 잔 마시고, 네. 또 흥이 많으셔가지고, 와, 정말 춤을 추시는데 웃음 터질 뻔했습니다. <laughs> 중간에. 네. 여러분 정말 다시 한번 비 오는데도 이렇게 멀리 와주셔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잘생겼다 정동원! 잘생겼다 정동원! 잘생겼다 정동원! 잘생겼다 정동원! 잘생겼다 정동원! 잘생겼다 정동원!
오, 제가 요 말은 항상 잘생겼다 정동원, 요거는 언제 들어도 기분이 좋더라고요. 앞으로도 많이 해주세요. 이건 많이 할수록 좋습니다. 네. 자, <laughs> 저도 우주 정동원 사랑합니다. 네. 자, 그러면 마지막 곡을 이제 남겨두고 있는데요. 마지막 곡으로는 여러분이 해주셔야 될 게 있습니다. 제가 처음에 <laughs> 탁, 탁, 탁 이렇게 골반춤을 추거든요. 요거 했을 때 여러분이 소리를 크게 질러주시면 되거든요. 한번 연습해 볼게요. 자, 탁, 탁, 탁.
요것만 해주시고 노래할 때는 이제 재밌게 마지막 곡이니까 일어나셔서 춤을 추셔도 되고요. 재밌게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마지막 곡, 제 노래 댄스곡 진짜 사나이 들려드리면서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 감사합니다. 가수 정동원이었습니다.